아이를 위한 건강한 놀이교육. 달인테크가 만들어갑니다. 좋은 재료와 차별화된 디자인, 품질을 통해 친환경 인증 기업으로 성장한 달인테크. 나무의 향과 원적외선, 공기정화, 자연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바르게 만듭니다. 달인테크는 편백나무를 품은 건강한 교구를 만듭니다. 피톤치드 함량이 가장 높은 편백만으로 제작돼 집먼지 진드기 발생을 억제하고 아토피와 천식, 알레르기 걱정 없이 아이가 안심하고 놀 수 있도록 인증받은 제품만을 만듭니다. 목재의 선별부터 디자인과 생산, 그리고 유통까지 까다로운 달인테크의 고집이 가치를 만듭니다. 표면을 고열로 코팅해 아이에게 완벽한 부드럽고 따뜻한 촉감으로 정서적인 안정을 도와주고 놀이를 통해 스스로 배우고 성장하는 아이의 꿈을 키웁니다. 국내 최초로 도청 소재지를 표기한 지도 퍼즐을 개발해 지리의 형태 조각을 직접 만지고 관찰하며 창의력의 원천을 만듭니다. 12지간 동물들을 직접 만져보며 자신의 띠에 맞는 동물 퍼즐을 맞춰나가면서 성취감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의 키와 자세에 맞춰 가장 편한 놀이 환경을 만드는 교재장과 테이블, 의자, 서랍장과 교구장, 소꿉놀이까지 유해성분 걱정 없는 친환경 자작나무로 단단하고 보다 튼튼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만듭니다. 유럽과 일본 등 선진국으로 수출되는 달인테크의 친환경 교구. 유치원 전문 교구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의 놀이치료 교구로 활용되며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을 키워줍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기업, 달인테크가 아이들의 꿈을 응원합니다.